자, 이제 46페이지 필수 예제 3번을 풀어보면 중심의 좌표가 1,4이고 x축에 접하는 원이 직선과 접할 때 모든 상수 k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. 그런데 자, 보니까 x축에 접한대. 아, x축에 접한다는 말이 뭐죠? 라고 생각하면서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우리가 x축에 접하는 이 원을 생각해 보니까 여기서 여기는 중심의 좌표가 결국에 중심에 있는 y좌표가 결국 여기 있는 반지름과 같게 됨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아, 이게 반지름은 결국에 중심의 y좌표가 4니까 이 절대값 양수, 그죠? 반지름은 4가 되겠습니다. 요 얘기예요. 그죠? 이쪽 아래쪽에서 접했다고 하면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 붙인 값이 반지름이 되겠죠. 그려보면 알 수가 있어. 자, 그리고 났더니 자, 이제 중심하고 이 직선이 있었대. 자, 한번 살펴보면 이 중심에서부터 이런 원이, 반지름이 4인 원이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직선까지가 접할 때 교점이 한 개일 때, 즉 반지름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이 d가 서로 같을 때 그때 k값을 구하라 이 얘기인 거야. 그래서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이 d를 구해보면 여기다 할게요. 자, d는요 어떻게 되느냐? 루트 3의 제곱에다가 1의 제곱을 더한 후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더한 후, 자, 그거 분해, 자, 대입하면 1,4를 대입해요. 3 마이너스 4 플러스 k 절대값, 요 값이 결국 몇이다? 반지름인 요 4와 같습니다. 이렇게, 그쵸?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에 플러스 k는 얘는 4에다가 4루트 10이죠. 4루트 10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k는 4루트 10이고요. 하나는 또는 자, 절대값 푼 거야. 풀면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결국 마이너스 4루트 10입니다. 따라서 k는요 넘어가니까 1 플러스 4루트 10이고 또는 k는요 넘어가니까 1 마이너스 4루트 10입니다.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더라 얘기야. 그렇죠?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이용해서 자, 문제를 접한다 문제를 풀어봤습니다. 밑에 문제 풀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.